안녕하세요. 빌행사 VLOG의 권하윤 팀장입니다. 오늘 단독주택 하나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원롱에 나와 있는데요. 어, 촬영을 시작을 했는데 바람이 미친 듯이 불고 비가 금방이라도 막 쏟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프닝 멘트는 짧게만 하고 영상 시작하면서 자세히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럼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단독주택 마을입니다. 저 위에 보이시죠? 예, 저기서부터 이렇게 쭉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어요. 어, 현재 어, 건축이 완성된 것만 보면 약 한 오십 세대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어, 여기 계획은 백 세대 이상입니다. 그래서 나름은 단지 규모가 좀 있는 단독주택 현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철근 콘크리트나 뭐 목조나 선택해서 맞춤 시공할 수도 있고요. 빈 땅을 분양받아서 본인이 직접 건축을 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현장에다 의뢰를 하셔도 되고, 어, 내가 아는 사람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나는 땅만 사서 집을 직접 짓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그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떤 현장들은 그런 것도 조금 불가한 현장이 있습니다. 무조건 그 현장에다가 직접 의뢰를 해야 되는 이 단독주택 필지 현장들도 있는데, 여기는 그렇지 않다고 하니까 본인이 아는 분한테 건축 의뢰를 하고 싶다 그러면 그렇게 건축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평당 대지 비용을 좀 아셔야 돼요. 여기가 생산관리 지역하고 계획관리 지역하고 땅이 섞여 있습니다. 일단 생산관리 지역은 평당 이백육십만 원이라고 하고요. 계획관리 지역의 땅은 삼백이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확실히 다르죠. 차이점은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 계획관리 지역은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고 생산관리 지역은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땅의 가격 차이가 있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조금 특이한 땅이 두 필지 있다고 하는데, 여기는 생산관리 지역과 계획관리 지역이 섞여 있는 땅이라고 합니다. 이게 두 필지 정도 있다고 하는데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도 아니고, 예, 그렇다고 생산관리 지역의 이십 퍼센트도 아닌 약 한 삼십삼 퍼센트 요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생산관리 지역보다는 조금 건폐율이 높은 땅이죠. 그래서 여기는 평당 이백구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땅의 평당 가격, 예, 생산관리 지역은 이백육십만 원, 그리고 생산관리 지역과 계획관리 지역이 합쳐진 땅은 이백구십만 원, 그리고 계획관리 지역은 삼백이십만 원이다. 아, 요렇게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집이 요 앞에 있거든요. 네, 요 앞에 있는데 사연이 조금 있는 집입니다. 일단 완전 새 집이고 완전 신축입니다. 누가 한 번도 살지 않은 집이긴 한데요. 이 집을, 그러니까 이 땅을 선택해서 이 집을 최초로 지어달라고 요청하셨던 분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분의 취향대로 이 집을 완성을 했는데, 아, 그분께서 정말 어, 엄청난 사정이 생겨서 입주를 못하게 돼서 결국 다시 그냥 재분양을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샘플하우스로 현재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집에 들어가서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집은 최초에 선택하셨던 그분의 정말 개인적인 취향대로만 만든 집이다 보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뭐 거실, 주방, 방 하나 있고 화장실 하나 있고 이 층 올라가면 뭐 방 두 개 있고 이런 어, 집은 <laughs> 아닙니다. 그래서 호불호가 확실할 수 있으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이 지역은 도시가스 난방은 아닙니다. 충전식 엘피지를 사용하고요. 상하수도 기반시설 갖춰져 있는데 정화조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목조 또는 철근 콘크리트 선택이 가능한데요. 만약에 이 현장에다가 건축을 의뢰하면 목조주택은 평당 육백오십, 철근 콘크리트는 칠백오십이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외장재도 선택이 어느 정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금 이 집은 모노타일, 파벽 이런 식으로 했는데요. 뭐 스타코, 파벽 이렇게 해도 되고 전체 모노타일로 하셔도 되고, 그거는 아, 추가 비용 없이 선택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외장 마감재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삼 킬로와트급 태양광도 무료 설치를 해 주신다고 하니까 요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의 전체 대지 면적 칠십삼 평입니다. 그런데 도로지분 열세 평이 포함되어 있어서 대지 전용 면적은 육십 평이고, 건축은 일 층이 십팔 점 오 평, 이 층이 십사 점 오 평, 삼 층이 열 평에서 사십삼 평입니다. 자, 그럼 이제 마당부터 천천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주차 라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두 대 정도, 예, 이렇게 사선으로 되면 두 대는 충분히 주차가 가능해 보입니다. 이 옆을 보면 이렇게 자투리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쭉 옆으로 따라가 보면 다시 앞쪽으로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당 쪽으로 갈 수 있는 이 옆면에 자투리 공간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돌아가 보지는 않을게요. 자, 세대 현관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계단 두 칸 올라가서 세대 현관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자, 마당이 바로 옆으로 있습니다. 우측에 있는데요. 현재 이렇게 나무도 심어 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 집을 선택하셨던 분이 있었을 때는 이런 게 없었거든요. 예, 조경은 본인이 하셨어야 되는데 여기 지금 현재 건축주 사장님께서 관리를 하고 계신데 요거를 재분양하기 위해서 이렇게 조경도 예쁘게 마감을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자, 여기 땅이 제가 육십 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닥 면적이 십팔 점 오 평이니까요. 그래도 땅에 비해서는 쓸 수 있는 마당 공간이 제법 나오는 편이다. 저는 이렇게 봤습니다. 여기서 뭐 바베큐 파티 등을 하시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을 정도로 어, 땅은 육십 평이지만 이 마당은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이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정면에 전기 콘센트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일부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쭤보니까 나중에 여기 선택해서 입주를 하시는 분이 계신다고 하면 건축주 사장님께서 썬룸처럼 여기를 또 만들어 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당의 한쪽 여기에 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람이 엄청 많이 붑니다. <laughs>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세대 현관입니다. 세대 현관이 좀 길죠. 그래서 양쪽에다가 신발장을 다 채워놨습니다. 처음 선택하셨던 분께서 요 스타일을 예, 선호하셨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한쪽에 앉아서 이렇게 신발을 신을 수 있는 수납장도 있습니다. 바닥 면적이 십팔 점 오 평인 거에 비해서는 세대 현관이 이렇게 길어서 수납을 많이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자, 중문은 여닫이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 층으로 딱 들어오면 예, 좀 독특합니다. 일단 일 층에는 거실이라는 공간이 없어요. 여기를 선택하셨던 분이 좀 젊은 예, 신혼부부셨다고 하는데 그 분들께서는 일 층에 거실 없이 이렇게 온통 다이닝룸처럼 쓸 수 있는 공간하고 주방만 좀 넓게 뺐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런 형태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저 안쪽까지 예, 길이가 꽤 되는데요. 여기를 온통 그냥 다이닝룸처럼 쓰시려고 이렇게 설계를 했다고 하네요. 현재 한쪽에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예, 기본 옵션은 아닌데요. 이 샘플하우스로 쓰려고 건축주 사장님께서 디피를 해 놓으신 거라고 하는데 만약에 이 집을 선택하시는 분이 있다고 하면 요것도 제공하실 의사는 있다고 합니다. 에어컨도 스탠드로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런 것들도 예, 다 추가로 설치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분양가에 다 포함이 안 되어 있었던 건데 이런 거 예, 다 추가로 설치를 해서 이런 것도 그냥 지금 분양가에 다 포함돼서 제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추가로 설치해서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 건데 그냥 제공을 해 주신다고 하니까 이런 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등이 조금, 예, 모양이 독특하죠. 마치 술잔처럼 생긴 그런 등인데요. 요런 등은 처음에 여기를 선택하셨던 분이, 어, 이렇게 본인이 선택을 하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등이 일부 보면 조금 특이한 등들이 달려 있더라고요. 자, 먼저 여기 다이닝룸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을 봤습니다. 여기가, 어, 꽤나 넓습니다. 자, 그래서 일 층에는 거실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없다 보니까 뭐 여기 거실이면 창이 크게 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없어요. 예, 보시는 것처럼 환기창이 이렇게 두 개 나 있고, 여기는 마당으로 나가는 문입니다. 예, 문만 하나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열고 바깥 마당 쪽으로 출입이 가능하도록 해놨습니다. 좀 특이하죠? 자, 위에 실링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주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층이 십팔 점 오 평, 그러니까 지금 방금 보신 다이닝룸 그리고 주방, 여기에다가 공간 할애를 좀 많이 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면적에 비해서는 주방이 조금 넓은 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수납은 뭐 넉넉히 가능할 정도로 다 수납장으로 채워져 있고요. 가운데 냉장고 자리, 예, 두 대 나란히 놓을 수가 있습니다. 주방 쪽에 전열 교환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싱크볼은 한쪽에 사각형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이 크게 나 있는데 이쪽은 상부장을 없앴습니다. 자, 레인지 후드는 노출 형태인데요. 하츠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본인이 아, 요 제품으로 선택해서 추가로 설치하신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래쪽에 삼성 삼 구 전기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것도 원래 기본 항목은 아닌데요. 여기 입주하시려고 했던 분이 이렇게 본인 비용을 들여서 추가를 하신 건데, 예, 요것도 그냥 제공이 되는 거죠. 이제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층은 이렇게 주방하고 다이닝 룸을 넓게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일 층에 다용도실이 없어요. 보통은 이 주방 옆에 여기가 다용도실이 될 텐데 그렇지 않고요. 여기는 계단 아래쪽 라인이거든요. 그냥 서비스 공간, 제가 이제 서비스 공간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그 공간만 있습니다. 그러면 다용도실은 예, 이 층으로 올라가 있겠죠. 그리고 제가 들어왔을 때 설명을 못 해드린 게 있는데요. 일괄소등 장치가 한쪽에 전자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가스 차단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두 개나 있더라고요. 어, 제가 왜 두 개인지는 사전에 확인을 하지 못해서 지금 설명을 못 드리겠는데 자막으로는 예, 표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들어왔을 때 두 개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데요. 이분들이 그러니까 처음에 이 집을 설계 요청하셨던 분이 고양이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쉼터를 만들어 두신 거라고 하는데 반려동물이 있다면 여기를 쉼터처럼 계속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일 층에 욕실이 있습니다. 처음에 저는, 어, 일 층 욕실은 좀 작지 않을까. 왜냐면 이미 주방이나, 어, 다이닝 룸에다가 공간 할애를 좀 많이 했기 때문에 있긴 있어도 욕실은 좀 작지 않을까 했는데 그래도 좀 넉넉하게 확보를 해놨더라고요. 일단 양변기 세면대 가운데 워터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에 선반, 수납장, 거울 다 있고, 샤워 공간도 보시는 것처럼 문이 달린 샤워부스로 넉넉하게 공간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 위에 환기창도 있고요. 그리고 옆에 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있을 건 다 있더라고요. 자, 그런데 일 층 방은 예, 넉넉하진 않습니다. 그냥 게스트룸 정도로 쓰려고 예, 만드신 게 아닌가 싶은 그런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또 한쪽에 이렇게 선반처럼 돼 있는데 여기는 소품을 올려 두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깔끔하게 그냥 그림이나 액자 정도만 걸어 놓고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벽면에 예, 벽걸이 에어컨은 아직 설치가 안 된 겁니다. 그래서 벽걸이 에어컨은 설치가 될 거고, 창은 안쪽에서도 볼 수 있고 바깥쪽에서도 볼 수 있게끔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블라인드 설치는 필수라고 보여집니다. 모든 공간에 조절기 시공이 돼 있어서 개별 난방 관리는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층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좀 독특하죠? 예, 거실 대신에 이런 다이닝 룸을 선택하신, 예, 선택한, 예, 그런 집입니다. 그래서 그 젊으신 두 분께서는 이런 컨셉이 좋아서 이렇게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어, 호불호가 확실히 있을 순 있겠죠. 나는 일반적으로 거실, 주방, 뭐 방 하나에 욕실, 이렇게 기본 형태의 구조만 봐오셨던 분들이라면 익숙하지 않을 겁니다. 저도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아하 이렇게 했는데 자꾸 보다 보니까 어, 둘 또는 셋 정도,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하나 있는 집 정도는 뭐 이렇게 아이가 어렸을 때는 예, 살기에 충분하지 않을까. 그 정도면 예, 충분히 아이가 학교 들어가기 전까지는 사는데 크게 지장이 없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이 자꾸 촬영하다 보니까 들더라고요. 보시는 분들도 그렇게 느껴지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계단은 칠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폭이 굉장히 여유가 있는 건 아닌데요. 안정감은 있습니다, 계단이. 자, 이제 이 층에 올라오면 드디어 거실이 있는데요. 거실이 굉장히 작습니다. 자, 요 정도가 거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처음 선택하신 분은 거실은 클 필요가 없이 요 정도 공간만 있으면 된다. 예, 잠깐씩 티비 볼 정도의 거실 공간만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만드셨겠죠. 자, 여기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죠. 자, 저것도 예, 원래는 없는 건데 추가로 건축주분께서 설치를 해 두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것도 그냥 무상으로 가져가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그래도 거실이니까 창이 좀 크게 나 있죠. 그래서 바깥 풍경을 좀 볼 수 있는데 이 앞에 집들이 다 들어올 거라서 지금처럼의 풍경은 아니겠죠. 집이 다 들어오면 여기는 좀 이렇게 막힐 겁니다. 그래서 저 멀리까지 보이는 정도는 괜찮은데 정면 view는 딱히 예, 뭐 살아있거나 이렇진 않겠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층에 올라왔을 때 아, 이런 작은 거실이 하나가 있고요. 안쪽에 방이 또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부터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들어왔을 때 화장대가 있고 안쪽에 욕실이 있는데 방은 또 이렇게 또다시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를 해놨더라고요. 방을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의 방인데 여기를 안방으로 쓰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화장대도 있고 욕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층의 요 안방은 그래도 사이즈가 어느 정도 나옵니다. 자, 에어컨 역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 여기 위에, 그러니까 헤드 쪽에다가 이렇게 채광창을 만들어 놨고요. 환기창은 두 개나 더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보이시죠? 어, 여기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문을 열고 이 거실 쪽에서도 이렇게 나올 수 있지만 여기 안방 쪽에서도 바깥쪽, 예, 여기 베란다로 나갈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자, 이쪽에서도 나올 수가 있는데요. 요거는 안에 들어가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다용도실이 있거든요. 예, 다용도실에서도 나올 수 있고 이 층 거실에서도 나올 수 있고 안방에서도 나올 수 있는 베란다 공간이 하나가 있습니다. 수도 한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기 콘센트도 있습니다. 넓은 공간은 아닌데요. 이 바깥에서 한 번씩 머리 식힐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층의 메인 공간마다 다 이어져 있고요. 또 화장대는 여기 한쪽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어, 따로 붙박이장은 없습니다. 그냥 화장대만 있는 공간이고 드레스룸은 따로 있습니다. 자, 안방 욕실은 또 생각보다 많이 넓습니다. 안쪽에 욕조까지 넣어놨고요. 세면대, 양변기는 끝에 있습니다. 환기창은 여기에도 있고요. 자, 이쪽에도 있습니다. 예. 여기서 볼일 보면 어, 여기서도 냄새가 날 수 있으니까 <laughs> 예, 여기에도 환기창을 만들어 두신 것 같고요. 여기는 또 이렇게 욕조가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습기가 올라오면 여기서도 환기 잘 되라고 양쪽에다가 예, 환기창을 만들어 두신 것 같아요. 예, 참, 어, 똑똑한 설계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건너가면 여기가 다용도실인데요. 여기를 다용도실 겸 드레스룸으로 꾸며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와서 전체 크기를 보여드리면 다용도실 치고는 꽤 넓죠. 예, 여기를 드레스룸 겸 다용도실로 쓰려고 이렇게 넓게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는 저 끝에 두시면 되고요.
예, 한쪽을 전부 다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채워놨어요. 음, 그래서 수납은 정말 많이 가능해 보이고요. 여기에다 세탁기 건조기를 놓게 되면 혹시 세탁물 건조하고 바로 예, 옷장에다가 집어 넣을 수 있으니까 동선을 최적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설계를 하신 것 같습니다. 이 층의 면적이 십사 점 오 평이거든요. 예, 많이 넓진 않죠. 그렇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좀 합리적인 이 설계를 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도 바깥쪽 베란다로 출입이 가능하도록 해놨습니다. 자, 구조가 예, 좀 신선하죠. 예, 독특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은 위에 다락방에 올라가서 다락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락방은 한 열 평 정도 되는데요. 올라오자마자 벽걸이 에어컨이 보이고요. 이 가운데에서 전체 크기를 보여드리면 열 평이나 되니까 작지 않습니다. 예, 다락 공간도 꽤 여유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뭐 아이들의 놀이방처럼 꾸며놨는데 뭐 다목적으로 활용이 가능하겠죠. 그런데 층고는 아주 높지는 않아요. 지금 여기, 예, 여기가 이제 메인 공간인데 여기는 한 천팔백칠십 정도, 예, 되고요. 이제 가면 갈수록 내려가는데 여기쯤 오니까, 어, 여기쯤 오니까 제 머리가 좀 닿아요. 그래서 한 백칠십오 정도 되시는 분들은 여기 메인 공간을 다 서서 다닐 수 있는데 백팔십이 훌쩍 넘는다 그러면, 어, 고개를 살짝 <laughs> 내리셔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한쪽에 이렇게 수납장을 다 채워 두신 거 참 좋은 것 같은데요. 이 단 수납장이에요. 이렇게 레일로 돼 있거든요. 밀면은 안쪽에도 수납을 할 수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문을 열어보면 안쪽에 꽤 깊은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락방도 넓은데 수납도 많이 할 수 있게끔 잘 만들어 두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은 다락방의 테라스입니다. 자, 다락방 테라스도 많이 넓지는 않아요. 전체 크기는 그냥 요 정도 됩니다. 그냥, 어, 쓸만한 정도? 예, 아주 크진 않지만 그냥 나와서 충분히 테라스처럼 쓸만한 정도로 만들어져 있고요. 한쪽에 전기 콘센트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 옥상 테라스에는 수도는 따로 없습니다. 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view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저기 있는 게 초등학교예요. 그래서 초등학교가 굉장히 가깝게 있는 그런 단독주택 마을이고요. 여기 빈 땅들은 다 집이 올라오겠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사방에 다 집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생활 보호가 뭐 완벽하게 되는 그런 단독주택 이 단지는 아닙니다. 집들이 좀 비교적 가깝게 붙어 있기는 하지만 지금 파주의 단독주택들이 저 운정 신도시 라인들은 정말 많이 비싸졌잖아요. 어, 상대적으로 가격대가 좀 낮은, 예, 그런 단독주택 단지라서 제가 오늘 와서 촬영을 했습니다. 이 집의 분양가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최초에 이 집을 분양받았던, 예, 살지는 못했지만 그 분들께서 오억 삼천만 원에 이렇게 이 집을 만드신 건데, 예, 입주도 한번 못 해보시고, 예, 결국에는 다른 분한테 분양을 다시 할 수밖에 없는 사연이 있는 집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태 그대로 또 만들려고 하면 이 가격대가 나올 수는 없거든요. 예, 이분들은 당시에 건축비가 지금보다는 좀 쌀 때 하셔서 그래도 이 가격이 된 거고, 지금은 똑같이 만들라 그러면 가격이 좀 더 올라간다고 하니까요. 아, 오억 초반선에서 아, 요 정도면 한 이, 삼 인 가족이 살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아직 젊습니다. 그래서 요런 구조 좋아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나와서 둘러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남은 땅들은 예, 본인들이 또 원하는 대로 맞춤 시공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빈 필지를 선택해서 본인이 직접 건축을 하셔도 되고 건축 의뢰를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단독주택 소개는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